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 진짜 별거 아니니까, 진짜 별거 아니야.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랑 어떤 거를 좀 해보실까요?
사실 저는 레슨을 좀 평생 받아와가지고, 레슨 탁구여가지고, 솔직히 더 모르겠어요.
네. 네네. 아, 뭘 하셔야 될지?
부족한 점을 잘 모르겠어요.
아, 게임 하실 때 주로 쓰는 거라든지
이게 저는 보통 커트 해주기보다는 좀, 예, 좀 굴려서 민볼 싸움 좋아해가지고, 네, 연결 싸움을 좋아해가지고.
선택을 많이 하시는구나. 아, 커트볼보다는? 그럼 서브도 보통 풀어 넣으시겠네요?
그쵸. 보통
한번 넣어보실래요?
이렇게 거는 거 좋아해가지고, 네.
커트랑 역으로 많이 넣으시는 거예요?
네, 백을 결이 맞아가지고, 네, 제가 화보다는, 네, 백을 워낙에
아, 좋아하시는. 아, 백을 좋아하세요? 아, 득점 시스템 같은 거는
득점원이 보통 여기서 회전이 많아서 보통 나가거든요. 근데 걸어도 이게 뜰 때, 요럴 때 조금,
아, 결정타만 화로 좀 잡으시고, 여기서는 거의 노미스로 진행을 하시는 편이고,
네네네네. 네, 거의 보통 여기서 버티다가 뭐 적극적으로 하진 않아요. 그냥 계속 코스 뺀다거나 빼고 여기 오면서
아, 지구전. 아, 그럼 어떤 유형이 게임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약간 주는 사람, 그냥 아예 이렇게 주는 사람.
그냥 주는 사람? 아, 주는 사람이 걸기가 부담스러우신 거예요?
그렇죠. 걸기도 하고 또 주면 디펜스가 또 좋더라고요. 그런 사람 대부분 특징이.
네네네네.
그래서 좀 깝깝한 게 많아가지고 막 하고 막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아,
네.
아. 그거를 걸 때 뭐 길게 보고 많이 회전을 많이 먹여서 길게 보고 띄운다거나 이런 목적을 갖고 거시나요?
네. 그런 화 쪽에서는 그냥 좀 백보단 자신감이 없으니까 그냥 별 생각은 없어요.
네. 걸어버리고. 어.
그러니까 아, 넘기면 아, 다행이다 하고 다음 준비하는 스타일이고.
아, 사실 아까 기계 하시는 거 봤거든요?
네.
근데 안 그래도 이렇게 안 나오는 거 이렇게 묻히시는 거 하더라고요.
네.
카트볼.
네.
근데 그게 제 기준에서 묻히는 느낌도 아니고 새는 느낌도 아니었어요.
네.
그 애매하게 하시더라고.
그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거 연습할 때는 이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요.
네.
회전을 양을 최대한 많이.
아, 최대한 앞으로.
이 길게 주는 게 들어 올리라고 올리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상대방이 10바퀴를 굴렸으면 11바퀴, 12바퀴를 굴려서 보내줘야 돼요. 그냥 기본적으로.
아,
그건 높게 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아, 네네네.
네, 그러니까 시선 처리는 길게 보시고 이거를 10바퀴 굴리면 이 아기 힘이 대충 어느 정도라고 보이잖아요.
길게요.
아, 많이 찍었다, 풀렸다.
네. 네.
그러면 이 사람보다 내가 더 많은 힘을 줘서 많은 회전을 굴려서 보내시면 이 사람도 받기가 불안해요.
아, 저는 약간 일정만, 그러면 이렇게,
네. 걸어야겠다라는 생각만 하시는 것 같아서. 네.
알겠습니다.
보통 카트 한번 찍어보실래요? 저한테?
네네, 네.
찍잖아요. 그러면 지금 회전 그렇게 거신 이 하회전보다 제 상회전을 걸면은 보통
와, 네.
그렇죠.
와.
힘준 것보다, 내가 힘준 것보다 상대가 힘을 더 많이 주면 내가 힘이 더 많이 들어가거든요.
아, 네네네네네.
그럼 기술이 잘 안 나와요. 공이 짧지 않으니까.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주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 이 사람이 준 것보다 내가 더 힘을 많이 주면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더 줘야 되는구나.
근데 그 힘을 줄 때 회전을, 라바, 고무를 먹여서 줘야지 목탁으로 치시면 안 돼요.
아, 네. 네. 아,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렇게 묻어서 가게 가야 돼요.
아, 아,
한번 걸어볼까요? 카트하고 할게요.
네.
그렇죠.
와, 그죠.
지금도 던지는 느낌이 많아요. 네네.
아,
제가 주는 힘보다 많이, 그렇죠.
아,
그렇죠. 이렇게 되면 코스가 절대 화로 안 나와요.
아,
백 사이드로도 안 나와요.
아, 아,
짧게 줘야 스윙을 하면서 코스를 빼는데 그걸 길게 주시면 코스가 딱 이 정도로밖에 안 오거든요.
아, 네네네네. 아,
그럼 걸고 자리 잡기도 편하고.
아, 이렇게 하고.
네네네.
아,
그렇게 되면 내가 찔러주면은 이 정도로 찔러주면 다 거니까 더 줘요. 그럼 거기서 이제 무리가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아, 내가 그 싸움에서 이겨야 되나.
네네네. <laughs>
아,
네. 줬어. 다시, 다시. 응. 아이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laughs> 그렇죠.
죄송합니다.
이게 하 쪽으로 잘 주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힘을 줬는데도 걸리라고 줬는데 더 많은 힘을 이용해서 걸면 여기서 힘을 더 주면 스트레이트는 나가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 제가 좀 편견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많이 깎이면 앞으로 못 보낸다는 편견이 있었어요. 좀 생각이 막혔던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아,
생각을 좀 바꾸셔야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일로 주는 게 내가 부담스럽잖아요.
네.
그럼 좋아하시는 백 쪽으로 갈 거예요, 코스가.
아, 여기를 잘해야 되겠구나.
그렇죠. 나이스. 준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그렇죠.
아, 이럴 정도로.
네네. 주고 나서 상대방도 앞으로 힘이 쏠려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바운드를 길게 떨어뜨리면 얘가 맞고 튀잖아요. 그럼 파고 공간을 만들어서 내야 되는데, 네, 물러납니다.
네. 아, 물러나는구나.
그럼 다음 볼 또 전진으로 치면 또 물러나고.
아, 아, 저는 짧게 줘서, 아, 이런 걸 좀 당해요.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예. <laughs> 그렇죠. 준비. 그래서 이게 회전이 많으면 상대가 컨트롤이 들어가야 죽여지잖아요.
네. 네.
근데 했는데 시간이 없어. 그럼 나가는 거예요.
어.
내가 얘를 끌어오지 않으면 나가는 거예요.
아, 아, 아,
아니면 툭 되면 공이 짧게 가니까 나가면 되고.
아, 네.
네.
아,
이렇게 오는 거예요. 치기 좋게.
아,
<laughs> 줬어. 올라가.
아이고, 빠르다.
다시.
이때 공이 느슨하지만 맞고 이 공은 약간 흔들려가는 거 아시죠?
네. 네, 네.
잡아주셔야 돼. 회전이 살아있기 때문에, 예, 그쵸.
아,
잡아야 돼요. 응.
아,
잘 들었어. 응.
아,
그렇죠. 어차피 잡아줘야겠다 생각을 하신 다음에 나가는 건 나중에 공이 확인되고 나가도 괜찮아요.
네.
나갈 볼은 나가게 돼 있으니까 웬만하면 걸고 잡는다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 네네네.
회전이 되게 많거든요.
아, 아,
제가 찌른 것보다 회전량을 많이 해서 보내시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회전 반발이 살아가니까 나가는 것보다 잡아주셔야 돼요.
아, 회전 반발이 많으면 이런, 아,
잡아야 돼요. 네. 나가려면 공간을 만들어야 되는데 공이 살아있으니까 타점 잡기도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잡으셔야 돼요.
아, 반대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흔들리니까 좀 더 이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
아, 잡으셔야 돼. 얘는, 아, 네네네.
위험하니까 막, 아, 좀 반대로 돼 있구나.
잡아야 돼요.
아, 아이고, 밀린다, 자꾸.
지금도 하고 걸고 제가 오른발이니까 왼발 오실 때 중심을 잡고 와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냥 오면 안 되고, 그쵸? 다리로 중심을 내려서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고 일로 힘이 모여 있어야 되는데 하고 이 아랫배부터 이 밑으로 내리셔야 되는데 힘이 여기 떠 있는 거예요.
아, 네. 아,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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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얘가 서둘러지는 거예요. 힘이 일로 가 있으니까.
아, 아,
내리셔야 돼. <laughs> 그렇죠. 이걸 왜 그렇게 해야 되냐?
아, 아,
많이 눌러서 많이 올라왔어.
아.
그럼 원위치를 시키려면 많이 내려가야 되는데 많이 올라간 다음에 떠 있는 원래 자세로 오는 거예요.
네, 네. 잡아야 되는구나.
그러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자세가 또.
이렇게 되는구나.
네네. 내리셔야 돼요.
풀리니까.
여기로 내리셔야 돼요.
아이고, 아, 풀린다.
그쵸? <laughs> 풀려 있어요, 지금도.
아, 네. 아, 느꼈어요.
이쪽에 힘 모으셔야 돼요, 이쪽에. 그렇죠. 지금 이 화쪽 드라이브를 연습을 하면서 해서 카트를 느슨하게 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내 출발하는 카트도 알아야 돼요.
네. 아,
지금 카트를 느슨하게 하시면서 제 카트가 사이드로 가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이거 보시면 아실 테지만 처음에는 제가 일로 가다가 카트가 짧아지면서 제가 사이드로 꽂아요.
네. 네.
그래서 내 카트도 알고 하셔야 돼요.
아, 아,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그 준규님이 하시는 커트도 알아야 돼요.
아,
그렇죠. 오, 나이스. <laughs>
아,
그렇죠.
와.
그래서 이 안에서 힘을 잘 쓰셔야 되는 거예요.
아, 네.
<laughs> 네네네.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와, 완전 코어구나. 와.
네. <laughs> 엄청 힘들어 하세요.
아, 네. 저희 생체가 여기 좀 풀려 있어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안 돼 있어가지고. 아.
오, 나이스. 그렇죠. 그래서 카트를 진행을 하실 때도 길게 가시면 상대방 카트가 사이드로는 잘 안 가요.
저, 네.
길게는 가고. 근데 짧게 하시면 사이드로도 가고 길게도 가고 휘어도 가고.
아,
끝을 무겁게 주셔야 돼.
아, 네.
저랑 카트 한번 해보실래요? 이 카트가 지금 이거랑
네.
어, 어, 네.
이거랑 다르잖아요. 그 끝이 무거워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 끝이 내가 뭐 10바퀴를 굴리면 11바퀴를 굴려야 나한테 더 무겁게 오는데 10바퀴를 굴렸는데 풀려와.
네.
그럼 나는 제낄 생각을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내가 보낸 커트도 알아야 되고 이 사람이 이 카트를 어느 정도 찍을 수 있는지를 파악을 하면 대략 다음 공이 어떻게 올지 예상을 한다는 거죠.
네. 아, 제 카트가 약간 노리기 좋은 카트구나.
네네. 지금 보면 그래요. 제가 볼 때는. 네네.
아,
요 상회전에 비해 하회전이 약한 느낌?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지금 할 줄 아셔. 제가 볼 때 힘 줄 줄 아셔.
아, 그래요?
네, 이거는 조금 생각을 하셔야 돼.
아, 네. 생각 없이 하고 있어요. 어,
오, 나이스. 찍고. 그렇죠. 지금도 먼저 나갔어요.
아, 네.
맞기 직전까지 앉아 계셔야 돼요. 여기서 가만히 있다가 맞을 때 뛰어야 돼요.
아, 네. 풀린다. 아,
그쵸, 풀리죠?
아, 아. 잠깐만.
카트 너무 좋아요, 지금 카트.
어, 죄송합니다.
지금도 먼저, 그쵸, 먼저 펴진다.
네. 네.
네네네.
아, 이걸 안 잡아서 그렇구나.
그래서 이게 뜰 때가 공이 살짝 안 나오는 것 같으니까 몸이 먼저 뜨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럼 앉아있다가 발을 뛰셔야 돼.
아,
오른발 탁, 탁 이렇게 뛰셔야 되는데 이게 또 뜨면서 맞으면 안 되고 착지를 하면서 맞아야 되거든요.
네. 아, 네.
그래야 여기 힘이 안 풀려요.
아, 제일 문제점이다.
그렇죠.
아,
이 코어 꽈놓고 치셔야 돼. 꽈서. 그렇죠. 열리지 않게.
아, 와.
<laughs> 그렇죠. 나이스.
아, 요렇게.
네, 배가 일어나면 안 돼요. 그렇죠. 그렇게 돼야 완급 조절도 할 수 있어요. 안 흔들리고.
네, 네.
<laughs>
아, 어떤 알겠어. 와, 완전 피지컬이구나. 와.
그래서 이게 지금 준규님 정도 부스 정도 되시면 이 기술을 하는 게 아니라 초구부터 어떻게 되는지 점검을 해야 돼요.
아,
이렇게 주는 이유가 뭔지 그걸 먼저 알아야 되고, 내 커트가 또 어떤지 또 알아야 되고 <laughs> 어떻게 해야 공이 어떻게 오는지도 알고 하셔야 돼요.
아. 공이 어떻게 오는 아, 아. 네네네.
네, 그렇게 되면 이렇게 무조건적으로 상대방이 찍는 게 조금 줄 거예요.
음, 음.
네, 줄고 예상을 하면서 치게 되고.
아,
그렇죠. 이렇게 하셔야 돼요. <laughs> 지금 그리고 카트 하시고 가면서 가는 길에 앞꿈치랑 골반 쪽을 힘을 동시에 주셔야 되거든요.
이거 배가 너무 아프다. 네. 네.
왜냐면 이 갈 때 어디 하나 힘이 과도하게 들어가면 못 잡거나 떠 있거나.
아,
그래서 앞꿈치랑 골반의 힘을 동시에 주면서 엉덩이 앞꿈치의 힘이 같이 와야 돼요.
아,
그래서 힘을 응축해서 펌핑을 하면 그 응축되는 느낌이 조금 적어요.
아, 여기 모아지는 게요.
네네네네네. 근데 그게 그냥 모으려고 하면 안 모아져요.
네.
앞발가락에 힘 주시고 엉덩이에 힘은 주시면서 가셔야 돼요. 앞, 뒤로 중심을 잘 잡아놓고 가셔야 돼요. 그래서 골반이 들어가야 돼요.
아, 아,
네네네네. 이렇게. 네, 네. 아랫배랑 허벅지랑 붙게.
이렇게요.
그렇죠. 그렇게 가셔야 돼요.
아, 네. 어, 아,
그렇죠.
나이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 야, 여기 붙여야 되는구나.
커트 진짜 잘하셨어.
아,
그렇죠. 그거 훨씬 좋아요. <laughs> 이렇게 붙였다 오니까.
아, 아.
풀렸다.
네.
그렇게 하셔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희가 카트하고 여기를 먼저 지켜야 되잖아요.
네.
지켰다가 가면 얘가 보통 멀어져 있어요.
아,
그래서 모아서 출발을 하셔야 공이랑 먼 것들을 이렇게 열리면서 칠 수가 있는데, 이게 이렇게 떠 있으면 좀 여기 내 기준에는 좀 멀어지는 공이 안 가져요.
셀 수가 있구나. 안 가지는구나. 이렇게 되는구나.
네네.
이렇게 갈 수 있는데, 아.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다 체크를 하고 하시면 상대방 커트가 많이 찍혀서 내가 미스를 하는 건지, 내가 열려 있어서 찍혀 있다고 느껴지는 건지도 알 수가 있게 돼요.
네. 자세가 열려 있는 것 같아요.
열려 있는 편이신 것 같아요.
열려있으니까 이렇게 드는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아래 빼임 모으시고 커트 좋아요.
잠깐만.
제가 왼손이라 <laughs> 알아서 받을게요.
네. 아, 네.
오, 나이스.
네.
선수들이 많이 다녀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선수들이 대충 치는 것 같아도 여기 진짜 힘이 엄청 들어서 치는 거예요.
네. 아, 보여요.
네.
보여요.
보이세요?
아, 그게 보여도 저희는 느껴지는데 따라할 줄 모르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방법을 모르니까.
이게 저희는 안 나오거든요.
쉽지가 않으죠.
네.
아랫배 밑으로 힘을 다 주셔야 돼요.
네, 네. 이게 여자 선수들이 더 단단한 느낌이에요, 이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제가 크게 크게 치는 걸 하면 준규님한테 밀릴 거예요.
아니야, <laughs> 네, 네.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박자를 좀 따거나 이런 방법을 쓰려면, 그러니까 박자를 조금 내 초구에서 내 맘대로 하려면 이 코어를 좀 잘 잡고 계셔요.
네. 아, 여기를.
네.
네.
이것도 초구잖아요, 지금. 나이스. 지금도 팔로 던지시는 느낌.
네. 네.
발로 치셔야 되는데 조금이라도 먼 것들이 발이 뛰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오른발.
오른발이.
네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잡았다 이런 느낌으로 치셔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던지시는
아, 네, 네. 아, 이렇게 잡아야 되는구나.
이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2부, 1부 뭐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좀 달라요.
네.
느껴지는 게.
아,
던지시면 그 자리에서 그냥 툭 받아도 되는데 발로 밟으면서 치시면 끝이 좀 다르게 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이렇게 뿌려치는 거랑 발로 치는 거랑은 좀 달라요.
네. 아,
여기서 잡아서 이렇게 치는 거랑 여기서 이렇게 치는 거는 다르죠.
오. 아, 그러네.
네네네.
두 번째 게 좀 더 편하게 오는데요?
끝발이 달라요. 그래서
오른발 입장에서는 왼발이에요?
그렇죠. 오른발이에요, 오른발.
오른발.
네네. 제가 왼발이니까.
아, 아, 네네네. 아이고.
그래서 응축해서, 네, 아랫배 모아서. 이런 거.
아, 와.
네네네.
아, 제가 이 박자가 너무 약해요.
네, 뿌려져서 그럴 거예요. 네. <laughs> 네네네네.
아, 오른발이 들어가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안 나오니까 힘이 써지면 오른쪽으로 써지잖아요.
네.
발을 뛰지 않으면 팔이 과도하게 써지는 거예요.
아, 졸로 빠지는구나.
네네네. 그래서 발을 써야 돼. 그래야 팔이 말을 들어요. <laughs>
저희 생체인의 가장 큰 고민이 여기로 빠지는, 다 일로 다리구나.
네, 발을 잘 쓰셔야 돼요.
아, 오른발, 오른발 준비야. 아이고, 아, 왼발이다.
왼발이 뛸 공은 사실 많지는 않은데, 그렇죠.
네. 아,
이거는 제자리에서 걸으셔도 됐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죠.
아,
오른발.
아, 아, 네.
응축해서 가셔야 돼.
아이고.
그러니까 이게 모아서 가셔야 돼. 그래서 모은 만큼 쓰셔야 돼. 모은 거 이상으로 쓰면 또 팔이 뻗어지거든요.
음. 아, 네네.
빨리 모아오시는 것도 중요해요.
아, 네.
그렇죠.
아,
그래야 이 단전에서 힘이 나와요. 자, 준비, 준비. 덜 모았다, 그죠? 걸고, 발, 잡고, 그렇죠.
아,
지금은 살짝 제 기준에서 위에서 맞아요.
아.
조금 이렇게 쓰셔야 돼요. 네네네. 넣어서. 골반 넣어서, 발.
골반을 이렇게 놔요?
넣어서, 발.
아, 아,
이렇게. 짐볼 품듯이. 네네네네. 그런 느낌으로. 골반 잡고, 발.
아.
느낌 아시겠어요?
네네.
나이스!
아,
무의식이 하는 일이 있잖아요. 반사신경이 있어서.
네.
그러니까 치는 거는 어느 정도 또 몸이 일을 하는데 잡는 거에 대해서는 집중을 기울이지 않으면 아예 안 돼요.
네. 의식적으로 해야 되는구나.
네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저랑 제가 말씀드렸을 때 조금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경을 쓰실 때 이게 되면 이건 자동으로 될 거예요.
네. 그럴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잡는 거에 대해서.
이게 잡다가 짧으면 이렇게 들어갈 것 같아요.
네네네네. <laughs> 네, 그러니까 힘을 앞으로 쓰려면 모아져서 써야 미스를 덜 하는데 쓰려고만 하시는 거지 다들.
아, 그리고 이걸 넣는 게, 네. 네.
네, 잡으려고 하셔야 돼요.
네네. 백스윙이 없었구나. 아,
그게 스윙이 문제가 아니라 이 응축하는 힘이 어디서 나오냐 그걸 알고 하셔야 돼요.
네. 네. 아, 네.
요 아래 패드.
아, 아.
그렇죠.
어이구, 힘 빼고 준비야.
걸고 다시. 아, 지금도 팔로 하셨어요.
네네.
잡았을 때부터 해.
네, 아.
몸이 조금이라도 들어와야 돼요. 그렇죠. 이렇게 들어오셔야 돼요. 그렇죠. 자, 이제 아무 데나 드릴게요.
네네. <laughs> 잠시만요.
<laughs> 조금 더 들어와도 될 것 같아요.
더 넣었어야 되는데.
네네네.
아. 아이고. 네. 네, 이게 넣었어야 되는데.
네네네네. 나이스!
아.
그렇게 되시잖아요?
네.
모션이 생겨요.
아.
여기는 열리니까 여기는 빨리 휘두르면 그냥 되는 각이거든요.
네.
그럼 잡았을 때 상대가 어디로 올지 예측을 못하니까 미리 못 뛰어요.
네네네.
네, 그래서 요렇게 해주시면 순기능이 엄청 많습니다.
신기루 현상. 아, 또 더 넣었어야 되는데.
더 위로,
네.
그렇죠.
네.
하고 힘 모아오셔야죠.
네.
걸고 아랫배.
아, 아랫배.
그렇죠. 나이스. 지금도 해서 발로 쳐야 될 거를 팔로 뿌리신 느낌. 공이 조금이라도 멀다 싶으시면 발을 이렇게 뛰셔야 돼요.
발로 넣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카트를 조금 무겁게 하시니까 확실히 제가 처음에 드렸을 때보다 제 공이 좀 가볍게 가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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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를 체크를 하셔야 돼. 네, 그런 것도 체크를 하면서 하셔야 돼요.
아, 네.
아, 이거 넣었어야지.
이런 거야? 발, 발, 발. 발이 꼈어야 돼.
발 넣었어. 발 했어야 돼.
그렇죠. 잡아.
아, 뭘 넣어.
네네네.
아이고.
네.
오른발인데.
그죠. 들어와서 발, 들어와서 발. 그러니까 스윙이 이만큼만 나가고 여기서 더 가면 안 돼요.
아, 여기가 뒤가 길어야겠네.
네. 네네네. 여기서 하고 멈춰야 돼. 맞는 순간이 중요하지, 맞고 나서 부가적인 거는 다음 준비를 늦게 하고, 늦게 하게 하고, 안 좋아요.
상관없군요. 아,
<laughs> 그렇죠.
아.
들어와서 짧게, 들어와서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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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치셔야 돼요. <laughs> 왜냐면 크게는 잘 치실 테니까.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카피가 지금 이런 초구부터 지금 난이도가 올라가야 돼요.
네.
네.
아, 압박이 있구나.
벌써 어려워요. 제가 드리기가. 무겁게 드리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도 앞스윙 조금 길긴 했는데 더 줄이셔야 돼요.
아, 네.
네.
아,
그러니까 갔다 오는 것까지 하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아, 네.
발로 갔다 오고.
아,
네네, 같이.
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시도 좋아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아, 네.
탁탁, 이게 발이 하나가 안 돼서 그렇지.
네.
맞아요. 이게, 예, 이게 방식은 맞는데 지금 발이랑 팔이 안 들어오고 팔만 들어오거든요.
맞아요? 네. 아,
같이 나와야 돼요. 들어왔다 나왔다. 네. 탕탕. 그렇죠. 그죠?
아, 안 들어가네.
팔만 들어갔다 나오죠.
네, 맞아요.
네네.
아, 몸이 안 들어가네?
다리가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게 백 한번 해보실래요? 여기서.
네네네네.
이게 팔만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발은 같이 들어가셨다가 팔만 나와요.
아, 아, 아,
<laughs> 여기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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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같이 갔다 와야 돼.
와, 야,
안 해봐서 그래요, 안 해봐서.
그렇게 해야 되는구나.
<laughs> 안 해봐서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렇죠. 응축했다가 그렇죠.
아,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여기서 떠 있다. 덜 들어왔다.
네.
덜 들어왔다 하면 몸이 살짝 떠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좀 팔을 쓰면 나가겠다는 느낌이 오거든요.
그때 확, 네.
네, 팔을 같이 쓰시면 여기서 조금 더 임팩트를 하면 나가겠다는 느낌이 와요.
네.
그럼 여기서 짧게 하고 다시 준비. 네, 같이 쓰셔야 돼.
그렇구나. 아, 이게 쓸 때쯤에 이게 치면 나가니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네, 네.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요. 아,
그렇죠. 이것도 그죠 하고 앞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옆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아,
탁구대가 없어지잖아요. 그럼 하고 얘는 앞으로 뛰고 옆으로 가면서 팔은 앞으로 가야 돼요.
네네네. 아,
발은 옆으로, 팔은 앞으로. <laughs> 그렇죠.
아, 이렇게요?
이렇게 놓고 그렇죠. 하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제가 여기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 미들로 한 번만.
네네네.
근데 일로 빠지잖아요, 결이.
네, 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거든요.
네, 그렇게 하셨을 거예요, 보통. 왜냐면 힘은 써야 되지, 스윙은 가야 되지.
네.
그 각을 바꿔서 아마 하셨을 텐데, 얘는 이렇게 앞으로 가야 돼요.
네, 맞아요. 앞으로 가야 되는구나.
네. 그렇죠, 그렇죠. 지금 이쪽으로 가까워질수록 팔이 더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아, 이렇게요?
앞으로 가다가, 네, 왼쪽으로 가야 돼요. 아무리 왼쪽으로 해도 왼쪽으로 잘 안 가요.
아, 이게 앞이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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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그래서 내가 잡았는데 공이 더 나한테서 오른쪽이야.
네.
그러면 왼쪽으로 스윙하셔야 돼. 발은 옆으로 뛰고.
반대로.
그래야 일로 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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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여기서 하시다가, 예, 일로 오잖아요.
일로 셌으면? 네.
그러면 이렇게 넣어야 된다는 거죠.
아!
발은 옆으로, 팔은 앞으로.
아, 잠깐만.
<laughs> 아니, 하다가 잡았어. 이렇게. 아니, 발이 일로 가야 돼. 발이 일로 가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런 느낌으로 하셔야 돼.
이렇게요?
<laughs>
와, 이거 진짜 완전 디테일이다. 아, 알차게 배웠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너무 도움 많이 됐어요.